네, 오늘은 새로운 ChatGPT 모델인 지피티 오에스에스에 대해 얘기해 볼게요. 완전히 새로운 건 아니고 한 달 전에 나왔어요. 자, 간단히 소개하고 N8N에 연결하는 법을 보여드릴게요. 이 두 모델로 로컬에서 ChatGPT를 쓸 수 있어요. 칠조 파라미터의 지피티 오에스에스 백이십 비와 이십일조 파라미터의 지피티 오에스에스 오십 비예요. 주요 특징은 open weight라는 거예요. 에이피아이와 호환되고 아파치 이 점 영 라이선스로 컴퓨터에서 직접 쓸 수 있어요. 즉, 로컬에서 실행할 수 있다는 거죠. 게다가 새로운 특징이 있는데 각 모델이 변형되어 있어요. 전문가 혼합이라고 하죠. 이건 각 입력 처리에 필요한 활성 매개 변수 수를 줄여줘요. 예를 들어 백십칠조 모델은 각 토큰당 오 번 일조 매개 변수만 활성화하고 이십일조 모델은 삼 점 육조를 활성화해요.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? 이건 이런 모델들을 사용할 때 계산 비용을 크게 줄일 수 있다는 뜻이에요. 또 엠엑스에프피 포 양자화 감소, 즉 사 비트 혼합을 써서 메모리 요구량을 줄이죠. 그럼 각 기기에 얼마나 많은 메모리가 필요할까요? 음, 일 조 모델 기기에는 총 삼십이 기가가 필요해요. 아, 열여섯 기가네요. 기가 브이알에이엠이고 백이십 기가는 팔십 기가가 필요해요. 육 기가 브이알에이엠을 갖는 게 그리 어렵진 않죠. 제 경우엔 팔 기가예요. 하지만 더 많은 사람들이 조금 더 있을 거예요. 제공되는 context는 십이만 팔천 토큰까지로 긴 문서에 유용해요. 그래서 왜 이게 혁명적이라고 생각하는 걸까요? 여기 더 많은 정보가 있네요. 기본적으로 접근성을 민주화해서 이전엔 API 비용을 감당 못했던 조직들도 이제 모델을 실행할 수 있어요. 투명성, 혁신, 규모와 효율성의 균형을 제공해요. 역사적으로 폐쇄적이었던 오픈에이아이도 이제 모델을 조금 개방했어요. 네, 이 소개를 마쳤으니 N8N과 연결하는 법을 보여드릴게요. 여기 예시 흐름이 있지만 새로운 흐름을 처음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. 메시지를 보내면 이 에이전트가 활성화되도록 할 거예요. 간단한 메모리를 가진 AI 에이전트를 만들 겁니다. 간단한 메모리는 이미 정의되어 있어요. 상관없어요. 그 다음엔 모델을 연결할 거예요. 어떤 모델일까요? Ollama에 연결할 겁니다. 중요한 건 Ollama가 이미 설치되어 있어야 해요. Ollama에서 새 채팅을 누르고 모델 중 오에스에스를 선택하세요. 저는 지피티 오에스에스 십이를 쓰고 싶어요. 그걸 선택하고 안녕이라고 입력하세요. 제 경우엔 컴퓨터 성능이 부족해서 오류가 날 거예요. 하지만 예를 들어 이 작은 모델을 열면 안녕하세요, 어쩌고 잘 지내세요? 라고 대답해요. 자, 이렇게 하고 나서 여기에 Ollama 모델을 연결하면 돼요. 모델을 찾아서 선택해요. 계정이 이미 선택되어 있죠? 아니면 새 자격 증명 만들기를 누르고 localhost는 그대로 둬요. Docker를 쓴다면 이걸 바꿀 거예요. Docker 링크를 여기 넣겠지만 제 경우엔 이미 괜찮아요. 여기서 모델을 고르세요. 지피티 오에스에스는 안 돼서 선택 안 할 거예요. 십억 파라미터 모델을 고를게요. 이제 채팅으로 가볼까요? 안녕이라고 해볼게요. 그러면 이런 답변이 올 거예요.
안녕하세요. 오늘 하루 어떠세요? 뭐 이런 식으로요. 이렇게 하면 플랫폼 내에서 로컬로 ChatGPT를 쓸 수 있어요. 자, 이제 ChatGPT나 에스에스 외의 모델을 로컬에서 연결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에이피아이로 연결하는 방법 말이에요. 그 모델뿐만 아니라 다른 모델도요. 기본적으로 OpenRouter를 검색하면 돼요. 이 페이지로 가서 로그인하고 크레딧으로 가서 약간의 크레딧을 충전한 다음 키로 가서 키를 만들어요. 여기서 키를 만들고 이제 이 노드로 가요. 메시지 쓸 때 이 AI 에이전트에 라우터를 연결해요. 이제 무료 모델을 연결할 수 있어요. 테스트를 위해 무료 모델을 연결해 볼게요. 예를 들어 무료인 건 오에스에스가 무료였어요. 예를 들면 천억 이십조 개의 매개 변수를 가진 오에스에스에게 복잡한 질문을 해볼게요. ChatGPT나 천이백억 매개 변수 모델이 왜 혁명적인지 설명해 달라고 할 거예요. 자, 보냈습니다. 아, 무료 모델이라 거절당했네요. 같은 텍스트로 이번엔 유료 모델을 써볼게요. 예를 들어 네 번째 미니를 써보겠습니다. 자, ChatGPT 네 번째 미니로 갑시다. 이제 이렇게 보내면 돼요. 보이죠? 에이피아이를 통해 우리가 보낸 내용으로 응답을 처리 중이에요. OpenRouter라 직접 연결보다 좀 더 걸리지만 문제없이 연결됐어요. 재미있으셨길 바랍니다.